장관님, 아까 김성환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대왕고래 시추가 예타 대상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앞으로 시추가 예상되는 5개 공까지 합할 때 5,700억 원이다.
네. 네.
그러므로 1,000억 원이 넘으면 예타 대상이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장관께서 석유공사가 조광안을 갖고 있는 것은 대왕고래 하나뿐이고 이것은 의무 시추 대상이다.
네.
앞으로 4개 공을 시추할 때에는 이것은 완전히 다른 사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왕고래 1,000억 미만 프로젝트는 예타 대상이 아니다.
네.
이걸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네.
만약에 정부가 광역철도 현대화 사업을 한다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인천선을 서울에서 인천 가는 선을 현대화 사업을 1,000억 미만에 시범적으로 할 예정이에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1,000억 미만이기 때문에 예타 대상이 아니라고 그렇게 추진할 예정인데 이것이 성공하거나 앞으로 현대 사업이 꼭 필요하다고 할 때는 수원선도 만들어야 되고 뭐 의정부선도 만들어야 할 때 이것이 뭐 5,700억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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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을 다 합해가지고 현대 사업은 예타 대상으로 이것을 해야 된다. 이 비유와 같다고 보셔도 되겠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왕고래는 예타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장관님, 올해 무더위가 아주 심했지요?
네.
폭염 때문에. 그런데도 블랙아웃이 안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원전을 활성화했던 거, 그 다음에 또 재생에너지가 확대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런 면에서 이 폭염에도 우리가 블랙아웃을 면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우리 전력이라는 것이 수요가 공급을 초과한 경우에 블랙아웃도 있지만 공급이 수요를 초과할 때도 블랙아웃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정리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한 원전이 한 30% 조금 넘고 석탄 30%, 또 가스가 한 28%, 그다음에 재생에너지가 한 10% 정도 되지요. 이럴 때 지금 재생에너지가 앞으로 계속 늘어나겠지요.
네.
그런데 지금 재생에너지는 사실상 간헐적으로 이것을 뭐 조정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출력을 조정을 해야 될 때, 공급량이 초과되는 것을 조정해야 될 때는 지금은 가스라든지 석탄 가지고 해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차피 탄소 정책 때문에 줄어들 수밖에 없고 재생에너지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런 출력 제어가 재생에너지는 지금 의무화가 돼 있지 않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한 8,000개 되는 재생에너지 발전소에서 실제 출력 지르는 건 한 120몇 개밖에 안 된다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재생에너지를 확대해야 된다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이나 많은 지금 탄소 중립 시대의 여러 가지 상황도 맞습니다만, 이런 재생에너지를 실질적으로 발전시키려면 이런 출력 제어들을 통해서 10%가 20%, 30%가 됐을 때 우리 발전원별 그 재생에너지가 찾아야 되는 여러 가지 의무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공급이 수요를 초과할 때는 언제든지 제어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출력 제어를 의무화해야 된다는 여러 지적이 있었는데 산업부에서 이에 대해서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 지금 호남 지역에서 많은 부분 등이 실제 발전이 가능한데도 그 공급을 못하고 있고, 지난 5년간 보니까 제가 자료 요구를 해서 보니까 출력 제어가 안 돼서 실패한 발전량이 한 5000메가와트 가량 된다는 겁니다.
네, 네.
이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들께서는 지금 우리도 재생에너지를 제대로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출생 제어를 좀 출력 제어 등을 의무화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의견이 있는데 장관님 의견은 어떻습니까?
네, 전적으로 동감이고요. 저희가 그래서 신규 설비에 대해서는 그 의무가 되어 있는데 지금 한 70%가 넘는 기존의 설비에 대해서는 그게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형태로 그런 것들 좀 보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것을 노력한다기보다도 실제 출력에 대한 제어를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비전을 제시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소비자에게도 아니면 또 재생에너지를 발전시키려는 여러 사업의 희망자들한테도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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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출력 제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법에 도입을 할 계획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산업부 차원의,
그렇습니다. 지금 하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 기존에 있는 분들이 갑자기 이제 출력제어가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반발이 좀 있으신데 지금 의원님께서 정확하게 지적하신 것처럼 그게 안 되면 사실 전체가 큰 위기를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질서 있도록 그렇게 그 출력제어를 하는 체계를 갖춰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호남 지역의 그 재생에너지 여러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 민주당 의원들이 많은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 등을 실질적으로 발전 시설된 것을 활용을 하는 차원을 할 때 이런 출력 제어 장치와 여러 가지 조건적으로 이제 컨디션을 붙여서 이에 대해서 조절량, 공급량 등을 조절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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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적으로 동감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아예 기존에 설치된 것은 어찌 할 수 없다는 게 아니라 그런 시설을 제대로 활용하는 차원에서 무조건 양만 늘리는 게 아니라 기존 시설 등을 어떻게 잘 활용할 건지를 정부가 좀 계획성 있게 추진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의원님 말씀 뭐 전적으로 제가 동감이고 유념해서 저희가 예, 제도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년도 계획이라든지 앞으로 산자부에서 이거 좀 꼭 반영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강승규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